정의당 제주도당 위원장에 가정의학과 전문의인 고병수 씨가 선출됐습니다. 오늘 오승철 기자가 신임 고병수 위원장을 만나 도당 운영 방향과 내년 총선 전략 등을 물었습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이십여 년째 환자를 진료하고 있는 고병수 위원장. 의사의 길을 마다하고 정치에 뛰어든 이유를 물었습니다.
어, 여러 정책연구소 활동을 한 십오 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에 관심도 많았었고 여러 가지 정책들도 많이 마련하고 그랬어다가 그 제주도의 어떤 정치 지형을 좀 바꿔봐야 된다는 도민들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총선을 구 개월 앞두고 신임 위원장에 선출되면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선거에 이기기 위해서는 제주도당의 체질 개선, 좀 강력한 힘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고, 어, 도민들이 원하는, 어, 도당이 돼야 된다는 그런 절박함이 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제주도당의 변화를 만들어내면서
고 위원장은 내년 총선에서 지역구 출마를 검토 중입니다.
그러면 도민들의, 어, 눈과 귀가 돼서 여러 가지 현안들을 챙기고, 뭐 굵직한 현안들뿐만이 아니고 자그마한 지역 현안들도 일일이 챙기면서, 어, 도민들 품으로 좀 다가가면서
제이 공항을 둘러싼 갈등과 지역 현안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이 최우선돼야 한다는 소신도 밝혔습니다.
가장 답답했던 게 왜 일방적으로 밀어붙일까, 이런 것들이 제일 답답했습니다. 그런 긴 호흡을 가지고 주민들을 설득하고 이해시키면서 만들어내는 게 가장 지금 국정이나 도정 정책들에 대한 <clears throat> 방향이라고 생각되고.
고 위원장은 정의당을 서민과 약자의 편에서는 확실한 유력 정당으로 만들겠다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엠비씨 NEWS 오승철입니다.